Ketchup on Your Cornflakes by Nick Sharratt. 안녕하세요, EUNICE입니다. 오늘은 Ketchup on Your Cornflakes에 나와 있는 한 페이지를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윗부분이랑 아랫부분이 다르게 페이지가 설정이 돼 있어서 위에만 넘겨도 되고 아래만 넘겨도 되고 다양하게 위아래를 조합시켜서 재미있는 얘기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책이고요. 아이들이 정말 너무 좋아하고 반복적으로 연습하기에 정말 좋은 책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읽어주시면 좋은데 가능하면 더 정확한 발음으로 읽어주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른 페이지는 바로 이 페이지입니다. 네. 토스트 위에 나이프로 잼을 바르죠. 어, 모두 다 영어인데 굉장히 다 한국식 발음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원어민들이 하는 방식으로 해서 더 자연스러운 영어를 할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먼저 앞부분 볼게요. Do you like jam? 이렇게 말을 할 건데요. 아, do you 보시면 둘 다 모음이 지금 u랑 w로 돼 있는 이 소리예요. 이거는 ew, ew 라고 소리를 낼 수 있어요. 그냥 do you, do you, 우리 마시는 do you 이거랑은 좀 다른 발음 do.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ew. 어디서 시작하죠, 소리가? 으 에서 시작해서 우로 가는 거예요. 으우, 으우. 소리가 어떻게 되죠? 단순히 하나의 그냥 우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으 같은 소리 아니면 약간 이 같은 소리에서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이나 으의 소리에서 시작을 해서 우 하고 완전히 입을 우 내미는 소리까지 이동을 할 거예요. 바꿀 거예요. 으우, do, you, do, you. 그런데 do you가 반복이 되기 때문에 두 소리 다 do you 이렇게 하지는 않고 앞에 소리는 조금 더 심플하게 가볼 거예요. 그래서 do you 요 정도 do you, do you, do you, do you 하고 나서 like가 있는데 L로 시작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Do you like? like가 아니고 라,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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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한 번 있는 소리가 아니고 앞에 을, 을 하고 을 소리를 을이랑 좀 약간 다르긴 하지만 굳이 이제 한국말이랑 비교를 하자면 가장 비슷한 소리로 을을 하나 집어넣는 거예요. 괄호 속에 을을 먼저 하나를 넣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like 소리를 낼 거예요. 그래서 Do you like, like, like 로 소리를 낼 건데 잘 들어보시면 모음 소리는 I가 되고요. 당연히 아시는 대로. 근데 여기를 굳이 너무 빨리 해야 된다. 이거를 정말 빠르게 확 해버려야 된다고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천천히 정확하게 I에서 E까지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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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이 크가 있죠. 여기에서는 목소리는 내주시면 안 되고 like, like. 아, 어, 이거는 이제 키역, 키역 소리를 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쌍기역 소리를 내주셔도 됩니다. Like, like. 둘 다 똑같이 들릴 거예요. 원어민들한텐. 그래서 do you like, do you like, do you like 까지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잼. 이 잼은 어떻게 영어 방식으로 원래의 발음대로 하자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일단 J는 늘 입을 되게 많이 오므려서 그냥 지읒이 아니고 약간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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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이런 소리를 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A는 에 이런 소리예요. 에. 어떤 소리가 들리죠? 두 가지 소리가 들리시죠? 에에서 아로 움직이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J까지 했고 마지막은 어떻게 해요? 음 하고 이어주시면 됩니다. Jam. 오늘 사실 배우는 모든 단어는 단어의 모든 음소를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말을 하다가 보면 이렇게 빠지는 게 있어요. 빠지거나 좀 하다 말거나 하는 느낌의 소리들이 있어서 어, 그렇지 않고 모든 소리를 다 하나하나 꼼꼼히 내주셨으면 좋겠어서 모든 소리를 지금 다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 앞에 페이지만 먼저 한번 해볼까요? Do you like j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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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밑에 걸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어떻게 발음하면 좋을까요? On, on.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랑은 같이 할 때 안 이렇게 하실게요. 네. 안, 안. 그런데 급하게 하시면 여기에 있는 n 소리도 잘 안 내게 되세요. 그래서 천천히 모든 소리를 다 낸다고 생각하시고 안, 안. 바로 뒤에 오는 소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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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시작하겠죠. 그리고 나서 나오는 소리 뭐죠? 이 모음은 or, or 합하면 어떻게 되죠? Your, your.
음, U 다음에 이제 R이 오는 소리 때문에 우리가 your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U 소리보다는 그냥 요로 가시면 됩니다. 요 하고 나서 요를 충분히 하고 나서 R 소리로 혀를 목구멍 쪽으로 당겨 주실게요. 그래서 your, your 윗줄만 해볼게요. On your, on your, on your, on your, on your. Your을 또 빨리 말하면 소리가 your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or 대신에 er 이런 모음을 붙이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Your, your, on your, on your, on your, on your, on your. 마지막 단어 어떻게 말할까요? 이것도 한국에서 많이 쓰지만 발음이 약간 차이가 있지요. 한국에서는 토스트, 삼음절, 토스트 세 번 목소리를 응응응 이렇게 세 번 내잖아요. 영어에서는 이게 일음절짜리죠. 모음이 하나만 있으니까 한 번만 목소리를 내주실 건데 일단 그 앞에 있는 t는 어떻게 낼까요? 살짝 치읓 소리를 섞어주세요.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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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약간 우리 왜 혀 찰 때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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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이런 느낌으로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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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트, 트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목소리랑 합하게 되면. 그래서 모음 소리는 지금 어떻게 되죠? 어우가 될 거예요. 어우 되게 많이 오므려서 어로 시작해서 우로 끝내주세요. 어우, 어우. 두 소리를 연달아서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한국말로는 두 소리, 영어로는 그게 합해져서 한 가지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toe까지 했죠. toe. 그러면 이제 발가락이라는 뜻인데 뒤에 있는 st 소리를 같이 내줄 거예요. 어떻게 하죠? 목소리는 꼭 빼주시고 st 이 소리만 합해서 toast, toast, toast. 여기에 있는 이 세 단어 같이 이어서 읽어볼게요. On your toast, on your toast, on your toast, on your toast. 그러면 이제 네, 한 문장을 완벽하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말할까요? 천천히 먼저 해볼게요. Do you like jam on your toast? Do you like jam on your toast? Do you like jam on your toast? 빨리. Do you like jam on your toast? Do you like jam on your toast? Do you like jam on your toast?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이 연습해 보시고 우리 다음번에 또 만날게요. Have a good day!